여러분 안녕하세요. 퇴사를 준비하는 퇴준생 민승입니다. 제가 저번 영상을 찍은 후로 일주일 정도 만에 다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제가 처음에는 진짜 퇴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은 솔직히 안 하고 있었어요. 항상 마음속에는 사직서를 품고 일을 하고는 있었지만 내가 진짜 퇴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은 솔직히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일하기 싫다, 집에 가고 싶다, 지겹다, 또 출근이다 이런 생각은 했었는데 이제는 또 같이 일하는 팀원들이랑도 안 맞다 보니까 진짜 더 그만둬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영상을 찍었던 것 같아요. 영상을 찍었다는 것 자체가 쐐기를 박는 게 돼서 더 마음을 확실히 하게 해주더라고요. 제가 내일 채움 공제가 안 끝나서 이제 그거가 끝나는 기간이 1년이라서 그 퇴사 기간이 1년을 잡은 건데 1년이라고 하니까 약간 제가 느끼기에 감이 조금 멀더라고요. 솔직히 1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되게 조금의 시간인데 살짝 감이 먼 게 있어서 달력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놨어요. 1년 되는 날 동그라미 쳐놨고 휴대폰에다가 제가 잘 볼 수 있게끔 디데이를 설정해놨어요. 그 숫자가 하루하루 줄어드니까 설레더라고요. 보면 볼수록. 진짜 그 날이 다가오는 게 조금씩은 더 실감이 나더라고요. 이번에 영상을 올리면서 퇴사를 유튜브에 쳐봤어요. 퇴사라는 제목의 노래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 노래를 처음 듣자마자 저는 이 노래가 명곡인 걸 알았어요. 노래 가사가 너무 제 상황이랑 잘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요새 출퇴근하면서 항상 이 노래를 반복 재생하면서 듣고 다녀요. 이제 조금만 더 들으면 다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러면서 일주일을 보내다 왔는데요. 저희 대표님 세 분 중에서 말을 조금 막 하시는 분이 있어요. 어딜 가나 입에 필터가 없는 분은 항상 계시잖아요. 저희는 그분이 대표님인 거예요. 이번에 지금 있는 직장보다 훨씬 더 좋은 기회가 생겨서 그만두시는 분이 있어요. 대표님들이랑 한 분 한 분 얘기를 한 거예요. 근데 그중에 그 대표님이랑 얘기를 하면서 이런 말을 하셨대요. 그래도 안 그만두면 안 되겠냐. 여기서 조금 더 하면 안 돼? 이러시더래요. 그만두는 직원분이 체계적이게 계획을 다 세우셨더라고요, 이미. 그래서 그런 거를 설명해드렸더니 그거 뭐 되겠나? 그 경쟁률도 심한데 그게 되겠어? 이런 식으로 말을 하셨더라고요.
더 놀랐던 부분은 그 직원분이 확실하게 자신의 그 의견을 전달을 한 번 더 했대요. 그러니까 대표님도 어느 정도 수긍을 하면서 그 뒤에 덧붙인 말이 그래, 내년에 어차피 새로운 직원 2명 더 오기로 했다. 이런 식의 말을 하시면서 너 없어도 회사가 잘 굴러간다. 이런 식의 뉘앙스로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듣고 정말 헉 했고, 아, 이러다 진짜 나 그만둘 때도 하루하루가 갈수록 새로운 일들이 하나하나씩 들려와요. 이거를 들으니까 제가 결심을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정말 이 디데이를 바라보면서 하루하루를 살게 되더라고요. 제가 회사 대표님들이랑도 잘 안 맞긴 한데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랑 안 맞으면 더 힘들잖아요. 대표랑 안 맞는 거는 대표니까 나는 사원이니까 어느 정도 접점이 별로 없고 생각해서 잊고 일을 하면 괜찮아요. 어느 부분은. 근데 나랑 계속 부딪히는 직원들이랑 내가 안 맞으면 이게 진짜 스트레스더라고요. 저는 알바를 할 때부터 항상 생각해왔던 게 있는데 내 기분과 감정이 태도가 되게 하지 말자. 이거를 가장 많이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제가 알바를 했을 때는 사회생활을 많이 안 해봐서 내 성질대로 부렸던 적이 있는데 그럴 때 내 모습이 얼마나 꼴보기 싫은지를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는 그러지 말자. 기분이 태도가 되게 하지 말자. 이거를 전 항상 생각을 하고 일을 하거든요. 그런데 같이 일을 하시는 분 중에서 좀 연차가 높으신 분인데 뭐라고 표현해야지? 꼰대는 아니신데요. 기분파세요. 그래서 본인의 기분에 따라서 모든 게 좌우가 되는 거예요. 본인이 기분이 좋으면 막 먼저 인사도 해주시고 먼저 여러 가지 얘기도 꺼내시고 음식도 챙겨주세요. 그렇게 살가워지시는데 본인이 이제 기분이 안 좋으신다거나 그런 어떤 사건이 생기면 막 눈도 잘 안 마주치시고 제가 말을 먼저 걸어도 대답을 잘 안 해주시고 잘못한 게 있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사람이 좀 차가워져요. 똑같은 일을 해결하는 방법을 물어봤을 때 어떤 날은 A라고 하시고 어떤 날은 B라고 하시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, 기분이 좋을 때는 되는 일도 기분이 안 좋으면 안 된다고 하시고, 이렇게 뭔가 딱 정해진 게 없이 말씀을 하실 때가 있어갖고 그냥 살짝 이분한테 맞춰드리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맞춰가는 게 너무 스트레스예요. 나한테 그렇게 쌩쌩거리는 사람한테 저도 잘 못하겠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분이랑 일을 하면서 편하게 일했던 적이 별로 없어요. 근데 팀 로테이션이 되는데 계속 이분이랑 같이 붙는 거예요. 물론 연차가 오래되셔서 일을 되게 잘하긴 하시고 배울 게 많은 분이시지만 너무 기분 파셔서 제가 먼저 다가가서 뭔가를 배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, 저번에 한 일이 있었거든요. 일이 늦게 끝나서 제 연장근무 수당을 달라고 그랬어요. 말 전달이 잘 안 돼가지고 마감이 늦게 되면서 일이 오버타임 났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대표님한테 연장근무 수당 주세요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. 근데 물론 대표님이 처음에는 탐탁지 않아 하셨지만 그래도 어쨌든 잘 얘기했어요. 오케이 하셨단 말이에요. 원래 그냥 말을 안 할까 했는데 그날 일이 너무 힘들었고, 그리고 제가 말을 안 하면 대표님들이 먼저 나서서 챙겨줄 것 같진 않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제가 막내긴 한데 총대를 메고 대표님한테 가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. 근데 이 일을 굳이 알릴 필요는 없잖아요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모두에게 다 들어올 거니까 굳이 말을 안 했는데 모든 분들이 다 알게 되신 거예요. 그 기분 파신 그분이 근무를 더하면 돈을 더 받아야 되는 거면 우리 일이 없어서 쉬고 놀고 있을 때도 많았는데 그때는 돈을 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제가 너무 당황해서 말을 못 꺼냈는데, 그 일 이후로 저도 더 어떻게 맞춰드려야 될지 모르겠고, 그리고 그 포인트를 솔직히 잘 모르겠고, 너무 그분이 대표님 편이시다 보니까 저는 정당한 요구를 한 건데 이게 약간 내가 잘못한 게 돼버리는, 내가 이상한 애가 돼버린 거예요. 물론 대표님이랑 그분이랑 그렇겠죠? 대표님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 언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래서 그냥 요즘은 힘 안 들이고 일하고 있고요. 좀 빨리 그만두고 싶어요. 1년 언제 가지? 아무튼 이번 영상을 올리면서 또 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고 또 몇몇 분들은 댓글로 저랑 상황이 비슷하시네요. 같이 힘내요. 이런 식으로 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있어서 아, 역시 모든 직장인들은 퇴사를 생각하는구나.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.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신 거를 다 읽어보면서 나랑 같이 가는 그 동료가 생긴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저와 같이 퇴사를 꿈꾸는 여러분들, 그리고 회사 생활이 지긋지긋하신 여러분들 같이 힘냅시다. 우리 모두 퇴사를 해서 더 좋은 직장, 그리고 더 행복한 삶을 살 때까지 다들 힘냅시다. 화이팅!